이렇게 하는 거지. 이렇게 하는 거지. 약간 고개를 이- 이렇게 가야지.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. 고개 이렇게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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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미쳤다.
유정이가 많이 실망하고 있어 지금.
전태규 실망.
아! 그렇지.
오! 오 안타! 안타! 아, 아 잡혔어.
아!
어.
오른손 밑으로 줘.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.
오!
어!
오! 아, 오 안타다!
아! 아 나이스 나이스. 아.
와!
와! 어, 홈런이다.
와! 와, 이거지! 홈런! 역시!
아, 나 진짜.
역시! 그렇지!
그렇지! 아이씨.
아, 야.
아, 이거 말도 안 돼. 파울 아닌데 이거.
오!
그렇지!
야, 이건 안타다! 아, 이거 아깝다.
잘했어, 잘했어.
오케이! 오케이! 어, 이거 안타다!
얘는 위에서 아래로 안
세이프, 세이프! 아, 세이프!
이렇게.
아, 됐다, 형, 들어가.
어, 나, 나, 나.
오! 오! 뭐야, 뭐야, 뭐야? 오! 홈런! 어! 어.
형아 하이파이브 해줘야지 와서 뭐 하는 거야?
어, 이제, 어, 이제, 이제, 이제 제대로 해야겠다. 안 되겠다. 이제 제대로.
오케이! 오케이!
오, 안타다, 안타! 오! 오! 역시, 역시 달리죠.
그래! 영수님! 영수님!
역시.
아!
아하! 현준아, 이게 삼진이야. 이게 삼진이야, 알겠지?
아이고! 나이스!
그렇지, 그렇지. 아, 야, 현준아 그거야.
아!
아, 잘 쳤는데.
이렇게 하는 사람 이렇게 하는 사람 처음 봤어.
야야야야.
아 조용.
게임은 게임일 뿐.
유정 가서 이따 설거지할 준비해라. 경.
아, 재밌었다.
현준.
오, 와 이게 그럼 이제 나중에 오는 거야?
와 미쳤다.
이거 실력 차이가 확실하겠네.
와, 너, 야, 태어나서 처음 해봐 이런 거. 차이 50점. 50점 차이.
와, 와 장난 아니야.
와, 딱 50점.
어, 딱 50.
와,
됐어.
100점이 안 넘었어.
너.
100점 안 넘었어. 100점.
이제 너 해봐.
지금
너 40점 지고 있어. 너 40점. 예?
와, ten이야 ten. 와.
아, 완전 16이야.
어, 10점 차야. 와, 소름 돋는다.
아 거기에.
어, 유정이도 꽤 잘하는데 민규 아니 태기보다 잘한다.
아, 야 미쳤다.
우와. 유정아 유정아 아빠 봐. 하나 둘 셋.
아니다, 형수님은 이겼다.
우와. 아, 아까웠습니다, 형님.
아, 나랑 별로 차이 안 나, 나랑.
형수님이 지금 부상이신데도 이게 지금
와, 나 진짜. 와, 아까워.
아 망했다 이런 망한다. 아 이거 진짜 엄청 좋은 기회였는데.
이렇게 하는 거지. 이렇게 하는 거지.
아 이거
이렇게 하는 거지. 이렇게 하는 거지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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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라고.
거기 거기 밀어.
와, 대박.
아 제발 나와라.
와.
얘 얘 얘도
가면서 하면 돼. 어차피 저쪽 걸어가야 돼.
아, 오케이.
할 수 있습니다 형님.
아유 안돼 안돼. 가자 가자 가자. 끝 끝.
어, 얘잖아.
어 나다 나. 나 나 나.
나는 저렇게 나대지 않아. 아예 야, 장현준 너 한잔해. 너 이제 너도 이제 못 봐준다. 못 봐준다. 너 한 한 점만 빼고.
어 그러니까 봐줄 사람이 없어.
너 이제 이제 안 준다. 형수님도.
오 좋지 좋지. 오 좋지 좋지. 어이 오 저기 어이구 어이구 어이 뭐지?
와. 아 이거 또 100%안 찍혔겠다.
아 이거 뭐지? 어야.